진솔이 어디 갑니까?
중국이요.
중국 가요?
네.
중국 왜 가요?
그냥 어, 오빠 만나러요.
오빠 만나러요? 네. 비행기 타러 가는 거예요, 그럼 지금?
네.
우와, 좋겠다. 이건 뭐예요?
어, 우리가 살 수 있는 뭐야?
가방 아니에요, 가방.
가방.
가방. 그죠?
네.
응. 할머니는 안 내려와요.
저 모시고 올게요.
네, 갔다 오세요.
가방.
무슨 가방이요?
내 가방.
네 가방 못 가져가. 이 가방 들어요. 네 가방 아니에요? 네 가방이 어디 있어요? 야, 니네 왜 안 가고 있어요?
안 가도 했어.
빨리 가요. 늦었어요, 늦었어. 비행기 몇 시에요? 어? 비행기 떠나요. 빨리 할머니 손잡고 와요. 무거워요?
네.
뭐가 무거워?
힘들어.
비 올라 그래. 빨리 와.
엄마는 언제?
지하철 타봤어요?
어, 옛날 때.
네, 타봤어요?
네.
왜 귀여운 척해요? 네. 제... 그럼 될 것 같아요?
찍지 마세요.
자, 이거 또 뭐 타신 거예요, 이게? 이게 뭐예요, 이게? 응? 자, 이제 우리는 공항철도를 타러 갑니다.
네.
그죠?
네.
출발.
출발.
아.
맨 마지막이요?
네, 맨 마지막까지 가야 됩니다. 멀겠죠?
근데 너무 멀어요.
멀어요. 제 엄마 잘 오고 있나요?
네, 너무 멀어요.
아, 저희 할머니도 잘 걸어오고 있네요. 그죠?
네.
아, 엄마도 잘 걸어오고 있어요.
안 살아왔죠?
그죠?
네. 남자가,
와, 은설 지금 못하고 있어요.
어?
어?
아, 이거야.
못하고 와요.
아, 저기 비행기다.
이게 뭐, 그게 뭔데요? 오! 여기 비행기도 있어요. 여기 처음 와봤죠?
비행기 타고, 비행기 타고 가면 되네.
어, 비행기 타러 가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비행기 꼬리도 있네요. 비행기가 추락해서 여기 떨어져 있어요. 그죠? 아니, 비행기도 안 타는데 벌써 자는 거예요? 네?
다리 아파?
응.
진짜?
응.
운동화로 바꿔 신을래?
난 다리 안 쥐고 싶어.
그러면 어떡할까? 운동화로 바꿔 신고 걸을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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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아프다고.
그럼 어떡해? 여기 다 녹화되고 있네.
안고 싶어.
그럼 앉아. 저 아빠 저기에다가 앉자.
어, 가게.
명품 가게들이에요, 명품 가게. 엄청 비싼 가게. 알아요?
응.
진솔이가 돈 벌어서 여기서 이제 가방 사주고 해야 돼, 엄마. 어?
알겠어.
어? 할 수 있겠어? 뭐예요? 아빠 도와줘요?
안 날 수 있어.
엄마 저 앞에 가네요. 한 거예요, 지금? 자, 어, 단독차 잡으셨어요. 어때요? 밖에 비행기 탔어요, 오늘.
이, 이.
오늘 비행기 탔어요. 어때요?
네.
네? 한마디 해주세요. 어떤지. 생각이 없어요?
아니.
어, 생각이 없는 걸로 하죠.
엄마, 앞에 언니도 어, 사탕 들고 있고 나도 사탕 들고 있다. 이거 아니야? 바다다. 바다 건가? 끼지 마세요. 내가 이렇게.